저 개꿀이네요.
아, 근데 카마님, 카마님, 저랑, 카마님이 저한테 알려준 build 이건데, 같은 build인데, 버티는 게 <laughs> 실력차가 너무 나. 저번에 알려주신 그 컨디, 컨디 build 아니에요? 그거? 체력 만 이천이세요? 만 삼천? 피통이 만 이천구백이세요? 아, 그래요? 아, 다른 build인가 보다, 그럼. 카마님. 아, 그래요? 아, 이거 저번에 카, 카마님이 알려주신 build인데?
아,
저 지금, 셉, 셀터? 네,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아, 근데 다골 맞으니까 못 버티겠어요. <laughs> 피통이 너무 좋아가지고. 저 준비됐어요.
네. <clears throat>
할게요. 삼, 이, 일, 고.
Refuge. 짧은데? 너무 짧은데? 오, 여기 개꿀! 오, 노다지!
저 다운됐어요. 아, 저 찍혔어요. 카마님 눕혔는데. <laughs>
그래서 제가 할게요. 네. 어, 어, 장불라. 안녕! 안녕. 아, 자, 이거 끝났고.
아, 끝났네.
아, 이런 잔인한 분들 진짜. 어, 진짜 되게, 아, 너무 괴롭히지 마세요. 아, 되게 잔인하시네, 진짜.
아싸! 치킨. 치킨, 치킨, 치킨 먹고 싶다. 아까 먹었는데.